이십사 년식 M four 컴페티션 쿠페 모델이고요. 지금 뭐 이십오 년식이 나왔죠. 아니면은 이십오 년식 M four 이 퍼스트 에디션을 하셔도 되고, 이건 뭐 그냥 이십사 년식 구형 모델이지만은 할인 많이 받으셔가지고 구매하실 거라면 이십사 년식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어차피 구매하셔가지고 좀 꾸미실 거라면 이십사 년식 하시는 게 더 좋죠. 뭐 이렇게 레이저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구매하셔가지고 뭐 에어 인테이크도 좀 카본으로 바꾸고, 그릴도 좀 이쁜 걸로 바꾸고, 뭐 휠도 뭐 좀 이쁜 걸로 바꾸고요. 아니면 뭐 십 주년 전용 데칼이라든가 이런 거 하시면 더 좋고요. 이렇게 카본 버킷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또 스포티함도 매우 돋보이고, 오히려 뒷좌석 legroom 공간이 많이 여유롭기 때문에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야스마리나 블루 시트인데 이것도 굉장히 또 좋고요. 하만카돈 스피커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탑승할 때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이 되어 있고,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싹 바뀌면서 굉장히 또 시인성도 좋아졌고요. 미래지향적이기도 하고, 스티어링 휠 열선, 뭐 adaptive cruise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하시기도 편하고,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뭐 안개등으로 활용하시면 되고, 이거 안개등이니까. 그리고 센터 콘솔 이런 카본 마감도 굉장히 또 스포티함이 매우 돋보여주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쪽에 휴대폰 무선 충전, 유에스비 포트, 십이 볼트 충전 소켓, 전방 카메라 센서, idle stop and go, traction control N 모드, 이건 가변 배기 껐다 켰다 하는 거, auto hold, 이건 주차 브레이크, 아, 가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이건 주차 브레이크고, 이건 이제 응답성 조절하는 거고요. Armrest 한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 글로브 박스 공간도 여유롭고요. Ambient light도 고급스럽고, 좀 타고 내리기는 이, 이것 때문에 지금 걸려가지고 타고 내리기가 조금 불편하지만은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요. 뒷좌석 편의사항 같은 경우에도 뭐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지만 송풍구랑 뭐 온도 조절 정도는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포켓이랑 이렇게 armrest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고, 썬루프는 원래 안 들어가 있고요. 아니면 M four 컨버를 하셔야 되는 거고, 연비도 팔 점 삼 킬로미터로 연비도 좋고 lip 스포일러도 들어가 있고, 뭐 쿼드백에다가 디퓨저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스포티한 부각이 됐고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넓기 때문에 뭐 지티카로 활용하시기 굉장히 더 좋죠. 이거 이십사 년식 M four 할인 많이 되니까 뭐 할인 많이 받고 구매하시려면 여기 M four 이십사 년식 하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이십오 년식으로 할인 안 받고, 아, 할인 조금 받고 이십오 년식을 하시는 것도 괜찮고, 부분 변경된 걸로.